안녕하세요. 다육이랑 룰루랄라입니다. 오늘 10월 21일 토요일 아침이에요. 저 오늘 갑자기 이렇게 아침에 비가 온 거 있죠? 비가 오는지 몰랐어요. 목요일 날 대부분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왔잖아요. 그래서 다들 이웃님들 그 빗물 맞추셨죠. 근데 저는 그때 이제 이 아이들이 저번 주 토요일, 그때도 저번 주 토요일 날에도 비가 아침에 일어나니까 조금 왔었고, 점심쯤 돼가지고 한참 동안 와서 그 아이들을 다 마친 상태라 목요일 거는 넘어갔었거든요. 근데 지금 또 이틀 뒤에 아침에 이렇게 비가 왔어요. 그래가지고 이 아이들은 본의 아니게 지금 비를 다 맞춘 상태입니다. 근데 딱 일주일 간격이니까 오늘 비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길게 온 것 같지는 않고, 언제부터 왔었는지도 모르겠고 나와보니까 비가 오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잘 됐다 싶어서 비를 맞추긴 했는데, 그리고 나서 또 보니까 금방 또 그쳤어요. 그래가지고 이 아이들이 지금 흙속이 다 젖었는지 안 젖었는지 그걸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제가 이 아이들을 어차피 빗물을 털어줘야 되는데 오늘 보니까 아침 기온은 5도였고 오후에 16도까지밖에 안 올라가더라고요. 지금 날이 되게 선선해가지고 아니죠. 약간 추운 거죠. 그래갖고 제가 지금 외투를 하나 걸쳐 입고 나왔는데, 이 아이들은 어차피 빗물 털어줘야 되고 비가 얼만큼 왔는지도 모르겠고, 그리고 거리대 아이들은 이렇게 비를 맞았는데, 요렇게 보면은 요쪽 선반 아이들은 이제 물을 줄 시기가 됐거든요. 이 아이들은 한 9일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을 또 물을 줘야 될 타이밍이기도 하고 해서 제가 지금 오늘은 이쪽 거리대 아이들이 물이 충분히 빗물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잘 몰라서 오늘 그 물을 목초액이랑 소주랑 좀 타가지고 한번 다시 이 아이들 조금 더 챙겨주고 선반 아이들 물을 한번 줄까 싶어요. 그 목초액이 그 살균 살충 효과가 있다 그러잖아요. 천연 살충제라고. 그 아이들을 조금 희석을 해가지고 챙겨줘야 될 것 같아요. 소주도 마침 제가 어디서 저희 집에서는 음주하는 사람이 없는데 어디서 하나 사은품으로 받은 게 있어가지고 그 아이랑 같이 섞어서 쓰면 또 효과가 있다 그래가지고 그 아이들도 한번 있는 김에 먹는 사람이 없으니까 다육이한테 소주를 양보해야겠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 아이들을 한번 챙겨주려고 하는데, 빗물을 그냥 어차피 터느니 물을 한번, 얘네들이 진짜 얼만큼을 물을 먹었는지 제가 가늠을 못하겠어요. 왜냐면 제가 이불 속에서 안 나오고 누워 있을 때부터 왔을 것 같긴 한데 그 시간이 길지가 않은 것 같아서 그냥 젖은 김에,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저는 이 아이들 젖은 김에 한번 목초액으로 관수를 조금 더 한번 챙겨주고, 그리고 물을 털어주려고 하다가 이 아이들 지금 여기가 미니 걸이대예요. 제가 여기 지금 새 때문에 겁이 나가지고 여기 꼭 가에 있는 애들이 제일 공격을 많이 받거든요. 그래서 거기다가 이렇게 다이소 네트망으로 이렇게 요거 구부리고 요렇게 세워가지고 여기 해놨잖아요. 진짜 마음의 안정이 요거 해놓으니까 너무 돼요. 그리고 젤리다형님이 요거 얘 바람개비 효과 있다 그러셔가지고 바람개비를 이렇게 3개 일단 이렇게 해놨거든요. 근데 얘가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도 보니까 예전에는 보기 싫게 막 이거 꼬치 새 공격 받아보신 분들은 다 아시죠? 이 꼬치로 엄청 여기저기 막 이게 세워놓잖아요. 그럼 보기에도 안 좋고 미관상. 그래서 제가 이번 주 주말에는 다이소를 가가지고 또 이렇게 바람개비를 조금 더 <laughs> 사다가 여기다 이렇게 꽂아놔 볼까 봐요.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하여튼 저는 늦가을하고 초봄이 되면 새들의 공격으로부터 이 아이들을 지켜내려고 막 이런저런 방법을 계속 쓰는데 이번에는 요 바람개비를 한번 써볼까 싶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바람개비를 안 쓴 게 너무 밖에서 보면 저희 집이 현란해 보일까봐 그래서 안 썼는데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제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저는 아이들 물 챙겨주기 전에 한번 이렇게 살짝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이쪽에 합식한 아이도 있고 초점이 잘 안 맞네요. 쟤는요, 제가 흑장미였나? 아우, 너무 커져가지고 분 밖으로 넘치다 넘치다 너무 넘쳤어요. 자, 레드베리 익어가고 있고 얘가 말간일 거예요. 이렇게 이제 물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고, 아, 물보송 너무 예쁘죠? 와, 물보송 너무 예쁘다.
이렇게 세상에 핑크 크리스탈 좀 보세요. 색감 이렇게 예뻐졌어요. 와, 제이드 스타금도 너무 예쁘네요. 얘 지금 자라고 있나 봐요. 얘도 너무 커가지고 지금 화분 밖으로 이렇게 잎장이 많이 나왔거든요. 얘를 지금 다른 데로 옮겨 심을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, 와, 많이 많이 커졌어요. 골드 젤리 얘도 물 많이 들었네요. 이렇게 블랙 캐시미어, 예쁘다. 이렇게 해놓고 여기 위에서 보면 지금 요 네트망 있죠. 네트망을 이렇게 기역자로 꺾은 건데 그 꺾은 거 사이로 이렇게 선반을 이 걸이대를 이렇게 걸었어요. 아주 공간 활용 짱입니다. 이렇게 공간 활용 짱이에요. 벌써 이렇게 해서 조금 7개 아이들을 더 걸을 수 있게 됐어요. 저는 오늘 이렇게 도둑비 맞은 아이들 잠깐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합식분, 봄에 합식했던 아이, 우와 예쁘다. 이렇게 저희 집 도둑비 맞은 아이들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는 오늘 이 아이들 이제 저희 집 창문 틈새 아이들부터 여기 아이들까지 목초액으로 싹 물관수 한번 하면서 또 토요일을 보내야 될 것 같아요. 단풍 구경들 많이 가시죠? 예쁜 거 많이 보시고 또 많이 많이 힐링하시는 그런 행복한 토요일 되세요. 감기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